가족, 판타지, 어드벤처 이런 장르의 시리즈로 나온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로 알려진 C.S. 루이스 교수, 옥스포드와 캠브리지에서 영문학을 가르치셨던 그 교수님이 쓰신 나니아 연대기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C.S. 루이스가 어린이들에게 판타지의 세계, 동화의 세계를 통해서 성경적인 세계관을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숨바꼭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2차 세계대전에 런던에 막 공습이 오니까 네 형제 자매들이 먼 친척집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큰 저택에서 숨바꼭질을 하면서 놉니다. 옷장 속에 숨었어요. 근데 옷장 속에 뒤를 가보니까 판타지 같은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옷장 뒤에 나니아 세계가 이렇게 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숨바꼭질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숨바꼭질을 하는데요. 숨바꼭질의 묘미는 뭔고 하니 처음에는 술래가 나를 찾으면 어떡할까 그게 두려워요. 너무 꼭꼭 숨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더 두려워지냐면은 나를 못 찾으면 어떡하지? 그게 두려워진다고요. 그러니까 숨바꼭질의 목적은 찾고 숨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이 게임을 통해서 점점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즐거워지고 행복해지는 그것이 어찌 보면 숨바꼭질의 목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청문회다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보면은요, 그렇게 숨고 찾는 그런 숨바꼭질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세계의 숨바꼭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더 즐거움이 높아지는 겁니다. 저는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세 가지 다른 종류의 숨바꼭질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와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그런 숨바꼭질 같은 모습이에요. 점점 점점 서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친밀해지는 거예요. 행복도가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주 싸늘해지셨어요. 이런 슬픈 숨바꼭질. 그리고 세 번째는 다시 모세의 중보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믿음의 세계가 열립니다. 판타지의 세계처럼, 아니 판타지보다 더 판타지 같은 사실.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같은데 나의 목은 계속 뻣뻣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믿음의 길로 걷게 하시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와 하나님의 관계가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 너무 아름다워 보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 그러면 오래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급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미지근하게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열정적으로 뜨겁게 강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34장 1절부터 읽었는데요. 한 절만, 두 절만 뒤로 올라가 보시면 33장 끝이 어떻게 끝나는고 하니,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광을 좀 보여주세요. 그렇게 간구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목전에서 은총을 입은 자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좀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고 하니, 내 얼굴을 볼 수는 없어. 내 얼굴을 본 사람은 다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도 모세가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그럼 너가 서 있는 그 바로 옆 바위 위에 서라. 그럼 내가 지나가다가 바위 틈에 너를 숨겼다가 내 손으로 덮으리니, 그 다음에 지나가면서 내가 손을 이제 내가 거둘 때 그때 너는 내 등을 보게 될 것이다. 내 뒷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 주신다고요. 그러니까 너 바위 틈에 서면 바위 틈에 내가 잠깐 뒀다가 내 손을 거둘 때 너 내 등을 보게 해줄게. 하나님이 너무 모세가 사랑스러우신 거예요. 가까이 가까이 다가오는 모세, 이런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도 못 참으시는 거예요. 너 내일 아침에 당장 시내산으로 올라와라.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확실히 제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은 좀 편애를 하시는 것 같아요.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지만 아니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을 편애하듯이 너무 사랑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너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다듬어서 만들어서 가지고 올라와라. 그러면 너가 깨뜨려 버렸던 그 판에 새겨졌던 그 글을 내가 다시 써줄게. 그러니까 아침부터 일찍 준비해서 아침에 내가 거하는 시내산으로 올라와라. 여러분 어떻게 읽혀지세요? 제 눈에는 등만 보여줄게 하셨는데 웬걸요? 모든 영광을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급하게 모세를 재촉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등만 본 사람이 아닙니다. 시내산에 있을 때 얼굴이 환해져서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사람들이 모세의 얼굴을 수건으로 동여매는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저에게는 그렇게 본문이 읽혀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마치 편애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너는 산꼭대기에 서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 모세만 사랑하시는 거예요. 급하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등만 보여주시는 거 싶으신 게 아니에요. 모든 영광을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함께 아무도 함께 오지 말라. 그래서 모세가 돌판 둘을 좀 처음과 같이 만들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돌판을 지금 두 손에 들고 지금 산에 산으로 올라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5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놀라운 권세가 느껴지죠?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하나님께서 극진히 모세를 사랑하셔서 가까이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34장 1절을 읽었습니다만 33장 1절을 읽어보시면은요, 하나님의 모습이 그렇게 싸늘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너무 슬퍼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등을 돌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나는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이니까 내가 언약한 것은 다 지키마. 내가 가나안 땅을 저들에게 주리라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가나안 땅 다 저들에게 줄게. 전쟁이 일어난다면 그들로 하여금 다 승리하게 해줄게. 한마디로 말하면 잘 살게 해줄게. 그런데 나는 저들과 함께 동행하지 않을 거야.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싸늘해졌어요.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것은 여러분 좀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처럼 섬겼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상화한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아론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니, 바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을 우상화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우상화하는 것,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가까워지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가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라. 자, 이 말을 듣고 모세가 홀로 진에서부터 멀리 떠나서 장막을 하나 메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회막이라고 이름하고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그 모세의 회막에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장막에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회개하는 겁니다. 장신구들을 다 떼서 호렙산에다가 묻고 그리고 자기 장막에서 여호와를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그 장면을 기록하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마치 친구와 대면함 같이 말씀하셨다. 가까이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과 소곤소곤 소곤소곤 이야기하듯이, 가장 가까운 사람과 이야기하듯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람이 그 친구와 대면함 같이 말씀하셨다. 여러분 혹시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 표정을 좀 그리실 수 있겠어요? 물론 우리는 얼굴을 본 적이 없죠. 하나님의 얼굴. 아니, 모세도 하나님의 등밖에 못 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하나님의 표정이 적혀 있지 않지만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표정이 보이는 듯 싶어요. 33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표정과 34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표정이 너무 달라요. 성경은 참 묘하죠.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없는데도 그런 느낌을 우리에게 줘요. 하나님의 표정이 마치 보이는 것 같아요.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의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너무 사랑하셔서 급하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 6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서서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선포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선포하시는 거 하니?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우리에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아 이것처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 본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요나서 4장 2절에 보시면은요, 요나가 오늘 이 6절 말씀을 살짝 왜곡시켜요. 이 얘기는 동해물과 백두산이 같은 가사예요. 너무나 틀릴 수가 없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 앞에 고민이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요나는 참 이름도 잘 지었어요. 요나밖에 몰라요. 아주 못돼 먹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잔뜩 골이 나 있어요. 고민이 많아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 마음에 안 든 거예요. 선지자라고 하지만 그래서 불만이 많아요. 아니, 니느웨 사람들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인데 왜 하나님이 회개시켜서 구원시키지라는 거예요. 나쁜 놈들 구원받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속으로는 하나님 앞에 잔뜩 화가 나 있어요. 기쁜 마음이 없어요. 탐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많으사, 이렇게 얘기한다. 진실이란 말이 싹 빠져요. 하나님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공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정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러시냐? 그래서 아주 지능적으로 진실이란 말을 거기에서 싹 빼먹는다고요. 아니요, 하나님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오늘 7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악행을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자는 천대까지 베풀고, 인자는 천대까지, 벌은 3, 4대까지. 이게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이에요. 오늘 모세가 요나와 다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알고 하나님의 진실도 알아요. 그래서 모세는 급하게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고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찌 보면 모세의 기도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숨바꼭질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판타지보다 더 판타지 같은, 그러나 사실인 은혜의 말씀이에요. 돌이켜보면 멀리 얘기할 거 없죠. 제 자신을 돌아봐도 행한 거는 죄뿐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나는 교만하게 행한 것밖에 없는데 그래도 부족하나마 하나님이 겸손케 하시고, 미련하게 행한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지혜롭게 하시고, 늘 불신앙적인 소행밖에 행한 것이 없는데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는 거예요. 마땅히 갈 길, 마땅히 할 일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마땅히 할 일도 행하지 않았고 마땅히 갈 길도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돌이켜보니까 마땅히 갈 길을 가게 하셨고 마땅히 할 일을 하게 하신 거예요. 인자는 천대까지, 벌은 3, 4대까지.
보스턴 대학의 종교사회학자였던 피터 버거 교수님은 신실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의 신앙의 세계를 한마디로 뭐라고 정리하셨는가 하니 의심스러운 확증이다 얘기했어요. 의심스럽다는 거예요. 도대체 나 같은 놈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Suspicious, 의심스러워요. 그런데 확실해요. Suspicious affirmation, 의심스러운 확증. 그래서 나는 나의 신앙을 더듬더듬거리면서 말할 수밖에 없다. 의심스러운 확증이기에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로 말하자면 하나님은 때로 출애굽의 은혜로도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바벨론 포로의 역사를 통해서도 저들에게 구원을 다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어떤 사회학자는 오늘날의 크리스천을 이르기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무신론적인 유물론자라면 오늘날의 크리스천들은 현실적인 유물론자가 아닐까. 금송아지만 만들어서 하나님을 우상했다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유물자와 같은 오늘날의 신앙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때로는 바벨론의 포로의 역사로 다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셔서 그 은혜를 더듬더듬 거리면서 증언할 수 있도록 의심스러운 확증, 이런 역사를 우리에게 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행한 건 죄뿐인 것 같은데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고, 교만하게 행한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겸손케 하시고, 미련하게 행했는데 지혜 있게 하시고, 불신앙적인 소행을 간 것 같은데 돌아보니까 믿음의 길에 서 있단 말입니다. 지난 금요일 오전 10시에요. 제가 CTS라고 하는 기독교 방송에 처음으로 생방송 출연을 했습니다. 수석 특집이라 그래서 한국교회를 논하다 해서 두 목사님 저를 포함해서 두 사람이 이제 대담을 했는데요. 저로서는 TV 생방송은 처음이었어요. 그동안 녹화 방송도 몇 번 해봤고 라디오 방송은 한 5년 했고요. 그랬는데 TV 방송 생방송이 처음인데요. 하나도 떨리지 않는 거예요. 요만큼도 떨리지 않았어요. 녹화할 때는 오히려 떨렸는데 생방송할 때 안 떨리더라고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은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전국에 있는 TV가 청문회를 생방송으로 <laughs> 중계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제가 출연한 생방송을 보겠어요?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 사는 게 다 생방송이잖아요. 실수투성이고 잘못한 것 한 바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죠? 세상의 숨바꼭질은 숨고 찾는 거에 혈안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청문회는, 하나님의 숨바꼭질은 달라도 너무 달라요. 목이 뻣뻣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옵소서. 우리는 찾지를 않는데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목이 뻣뻣한데 겸손케 하시는 거예요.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어떤 교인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설교는 어떨 때 들으면 정답을 정확하게 이야기 안 해주시는 것 같고 어떨 때는 함축적으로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설교 한 번 더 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 더 안 들으셔도 될 정도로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청문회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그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의 숨바꼭질은 3번 숨바꼭질이에요. 판타지 같은, 정말 판타지보다 더 판타지 같은 새로운 숨바꼭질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감사하죠. 감격하죠. 은혜죠. 나는 목이 뻣뻣한데 어떻게 겸손케 하시죠? 행한 거 죄밖에 없는데 왜 구원하시죠? 그런데 1번의 숨바꼭질도 함께 사모하면서 살자. 정리 끝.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목이 뻣뻣한 백성이죠. 어찌 보면 그 후로 이어되는 숨바꼭질, 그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다시 용서해 주셨으면 바로 살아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그 바로 전에 보시면 자기 장신구들 다 호렙산에다 묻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렇게 섰는데, 근데 끊임없이 불순종하거든요. 끊임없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께서 계속 찾아가 주시는 거예요. 너무 희한하죠? 정말 인자는 천대까지, 벌은 3대까지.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에요. 옷장 속에 들어갔는데 그 뒤로 나니아의 세계가 판타지 세계처럼 열리는 거예요. 우리는 목이 뻣뻣했는데 은혜의 숨바꼭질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감사해요. 감격이에요. 은혜예요. 그러나 이런 은혜도 감사하지만 저는 오늘 모세가 누렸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한 번 더 욕심내 봅니다. 그 은혜를 한번 사모해 봅니다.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내가 이름으로 아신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러면 나로 목전에서 은총을 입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소서.
모든 진리를 가지고 오지 말라라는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모든 진리를 가지고 오지 말라. 내가 목말라 한다고 바다를 가지고 오지 말라. 내가 빛을 찾는다고 해서 하늘을 가지고 오지 말라. 그저 이슬 몇 방울, 파편 하나만을 나에게 달라는 겁니다. 호수에서 날아오르는 새가 몇 방울의 물을 가져오듯이, 바람이 소금 알갱이 하나를 묻혀오듯이 모든 진리를 가지고 오지 말라. 작은 기도인 것 같지만 여러분, 오늘 이 모세의 기도 너무 권세 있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돌판두를 처음처럼 만들어서 가지고 와라. 아침 일찍 준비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너는 내게 보이되 아무도 함께 오지 말고 소와 양도 산에 보이지 말게 알고 너만 와라. 등을 보이시고자 하루도 못 참으시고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거기 함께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시는 그 권세 말입니다. 그 즐거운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행복했던 친밀한, 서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가까워지는, 진에서 멀리 떠나 회막 속에 들어갔던 기도했던 모세예요. 하나님께서 친구와 대면한 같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이 아침에는 돌판 둘을 들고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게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컨대 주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옵소서. 이 작은 기도에 엄청난 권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에 모세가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그랬는데 얼마나 일찍 일어났을까 그게 궁금하기도 해요. 더 궁금한 건 하나님 얼마나 더 일찍이 준비하셨을까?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이르시되, 이러한 권세 그걸 사모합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여 이르되, 그리고 기도했던 그 권세로운 기도 너무 부럽습니다. 주는 목이 뻣뻣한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감히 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통 혼란스럽고 또 혼돈스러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분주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추석 명절을 맞아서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또 많은 사람을 만날 터인데 주님 우리의 심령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세상은 많은 혼란한 이야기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한 개인을 향해서 또 박탈감을 호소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정부를 향해서, 때로는 언론을 향해서, 권력기관을 향해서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소식을 주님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진에서 멀리 떠나 장막을 치고 회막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이 친구와 대면함 같이 가까이 주의 말씀을 들었던 주님 그 친밀함을 우리가 사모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셨던 그러한 권세를 주님 부족하지만 우리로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러한 기도가 너무 부럽사오매 주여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주는 우리가 은총을 주께 입었다 오면 주는 목이 뻣뻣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감히 드릴 수 있는, 아니 그런 기도를 사모할 수 있는 주의 사람으로 우리를 빚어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